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시장 혼란스러웠던 가운데 여러분들 또 오늘 하루도 대단히 고생 많으셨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장 막판에 반발 매수 심리가 싹 들어오면서 마이너스 0.13% 그래도 비교적 선방했고요. 문제는 이제 코스닥인데요. 2차전지 관련 이 섹터가 최근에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이 코스닥이 요새 그 큰 어떤 이제 하방 압력을 많이 받고 있어요. 오늘 역시 장중에 뭐 마이너스 1.72%까지 밀렸다가 또 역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장 막판에 좀 많이 그래도 끌어올렸습니다. 자, 지금 이 2차전지 쪽에서 흐름이 좀 나와줘야지 코스닥도 이제 좀 풀리면서 관련주들 또 이제 상승을 할 텐데, 자, 이 추세선은 주식에서 타이밍을 우리가 가늠할 때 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횡적으로 그어놓은 이 가로선, 즉 이 가격대가 결국에는 이 추세를 판단하는 어떤 그 근거가 되는 부분인데, 최근 들어서 요 라인을 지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요쪽이 한 이 부분 정도가 단기 바닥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의심은 해보는데, 요새 글로벌 증시하고 한국 증시하고 워낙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너무나도 동떨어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도 글로벌 증시는 굉장히 강세장이었죠. 굉장한 강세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미국 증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도 보합권이지만 한 0.3에서 한 0.4% 정도의 이 상승 흐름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는 전날, 이날도 내리꽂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내리꽂으면서 글로벌 증시하고 완전히 지금 그 아시아 증시하고도 지금 완전 다르게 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우려스러운데 결국에는 언제까지 이런 이상현상이 계속 갈 수는 없을 것 같다. 결국에는 한국 증시도 어느 일정 부분 이후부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글로벌 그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요, 유럽 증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레벨대가 여기에요. 지금 코스피가 한 요 정도 있는 거고요. 여기도 아니죠. 한 요 정도? 그죠? 그럼 지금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난다. 아무리 대륙적인 차이가 있다고 그래도, 그리고 일반적인 아시아 증시하고 비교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아시아 증시 여기 또는 여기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도 지금 많이 동떨어져 있어요, 주가가. 그래서 이렇게 계속 차이가 나지는 않고 충분히 이제 반등이 빠르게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희망적인 얘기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보고 저렇게 봐도 상승 흐름밖에는 안 보여요. 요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이제 지금 물결 패턴인데요. 예, 내려가면은 다시 끌어올리고 내려가면 끌어올리고 그러다가 저점도 높아지면서 결국에는 고점을 경신시키면서 이제 이 라인 뭐 이 근처 이 라운드를 잘 지지한 이후부터 이제 속도가 나오는 건데 이 과정이 참 우리를 힘들게 하네요. 자, 오늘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섹터를 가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 지금 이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지금 상장한 지 하루, 이틀, 3, 4, 5, 6일인데요. 지금 소프트웨어 쪽으로 자동차에 이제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관련된 업종입니다. 즉 자동차 쪽으로 봐야 돼요. 자동차 부품 쪽. 지금 자동차 부품 쪽이 흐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일단 메이저 업체 이 현대차만 해도 오늘 증시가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23% 밀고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딱 눈으로 보시기에도 아, 이 종목 굉장히 주가 탄력이 좋다 이렇게 우리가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기아도 역시 마찬가지죠. 최근에 고점 라인에서 주가가 형성을 하고 있고, 반면에 이제 반도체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진짜 딱 여기만 돌파를 해주면 돼요. 66,000원이라는 곳만 여기만 다시 딱 돌파를 해줘서 가면은, 그러면 지금 65,300원이니까 불과 1%밖에 안 남았어요. 1%. 근데 그 1%가 굉장히 지금 이 시장의 판도를 완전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쪽은 좋지 않지만 지금 현대차 이런 업종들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내일도 역시 우리가 결국에는 이 자동차 쪽으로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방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슈어, 자, 이름이 지금 신규 상장 종목이어서 슈어 소프트테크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신규 상장 종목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첫날에 시가 종가가 되게 중요해요. 이 종가를 돌파했을 시가 우리한테는 매수 포인트가 돼요. 그럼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요날이 되겠죠. 요날 또는 이제 요날인데, 요 부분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는요, 손절을 잡아야 돼요. 손절을. 자, 손절은 5% 정도 놓으시면 됩니다. 손절은 마이너스 5%. 거의 마이너스 5%가 잘 안 밀려요. 자, 그런 상태에서 목표가는 몇 퍼센트를 가져가냐면은 최소 20%예요. 최소 20. 근데 지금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20%를 넘었죠. 그쵸? 그러면 이제 주가가 몇 퍼센트씩 얼마씩 움직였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좀 따지시면 되는데, 그때 비율은 요 비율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첫날에 시가 종가. 그러면 지금 9,000원 잡을게요. 자, 여기가 9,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7,300원. 그러면 지금 1,700원이 움직입니다. 1,700원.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되죠. 여기서부터. 그러면은 지금 7,400원이네요. 7,400원 더하기 1,700원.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9,100원이 나오죠. 근데 9,100원인데 비율이 이 9,100원도 깼어요. 그럼 여기다가 또 다시 1,700원을 또 더해야 돼요. 그러면은 008, 그럼 10,800원이라는 수치가 나와요. 즉 상방 쪽으로 10,800원까지 좀 열려있지 않나. 일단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신규 상장 종목은 신규 상장 매매 기법이라고 해서 그 조영호 전문가의 이 매매 기법이 있어요. 신규 상장 종목 매매 기법. 자, 상장 첫날에 시가 종가에다 이렇게 검은 색깔 줄 치시고 시가 또는 종가를 돌파했을 때가 바로 매수 포인트가 되고요. 매수한 이후에는 손절 라인을 설정을 하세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이렇게 딱 설정을 하시면 되고, 종가 기준입니다. 장중 터치 기준이 아니고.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최소 20%를 설정을 해라. 최소. 자, 근데 지금 최소로 이 20%를 설정하면은 여기가 넘어버려요. 오늘 상한가를 갔으니까. 그랬을 때 이 주가가 정률로 움직인 이 비율이 있어요. 그 비율만큼 그대로 이게 움직입니다. 그게 지금 1,700원이에요. 여기가 1,700원. 그러면은 이 논리로 따지면은 지금 9,000원에서 10,700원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10,700원. 그쵸? 그 다음 레벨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9,410원에서 끝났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0,700원까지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매매 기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가 종가를 돌파했을 때니까 여기가 한 번의 매수 포인트고요. 그리고 여기 또는 여기가 두 번의 매수 포인트가 있었겠죠. 그리고 나서 2번에서 매수한 요 시점부터 목표가가 20%니까요. 여러분들이 여기 이 아웃라인 맞춰서 슈어 소프트테크 자동차 부품 관련주 잘 내일 기회가 있으시면은 좀 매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업종들 돌아보는 것보다는 지금 어떤 여러분들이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마 어떤 테마가 같지? 이런 것들을 찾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요. 뭐 여기서 이 테마에서 조금 가고 이 테마에서 조금 가고 뭐 그런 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부품 쪽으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몇 종목 훑어보는 그 형식으로 해서 마감 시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팩이라는 종목이에요. 심팩. 자, 지금 이 사가청으로 주가가 많이 움직여요. 사가청으로. 그러면은 지금 이곳이 얼마냐면은 지금 5,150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는 얼마냐면은 6,250원. 그러면은 1,100원이 움직입니다. 여기서. 자, 여기가 1,100원. 그리고 나서 역시 1,100원이 움직일 거예요. 자, 여기 5,500원서부터 5,500원부터 움직였죠. 5,550원인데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은 1,100원이 움직였으니까 얘는 6,650원에서 막히면 돼요. 그럼 오늘 막혔던 데 볼까요? 자, 6,750원이네요. 뭐 제가 여기를 5,150원, 그리고 요 라인 6,250원, 1,100원, 그리고 나서 6,650원, 그쵸? 6,650원에서 막히면 돼요. 자, 그러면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했으니까 우리가 볼게요. 아까 50원을 제가 절삭을 해버렸죠. 자, 그래서 보면은 거의 6,680원, 6,690원이에요. 그러면 거의 얼추 들어맞죠. 즉 여기도 1,150원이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이 비율이 똑같이 움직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6,650원까지 가야 되는 건데 살짝 돌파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일정 비율, 1번의 비율만큼 2번에서도 똑같은 비율만큼 움직이는데, 그러면 3번에서도 이제 똑같은 비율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 2번 비율을 살짝, 아주 살짝 50원, 40원만큼 돌파를 한 거죠. 그럼 이거는 추세가 연속된다, 이렇게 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팩, 이것도 자동차 부품 관련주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뭐 장중 시초가 공략이 가능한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세종공업 한번 또 볼게요. 자, 세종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 갭 상승이 살짝 일어났고요. 여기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지지 라인 딱 만들어 놓고 바닥 잡은 이후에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차 상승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얼마를 움직였냐? 6,300원 잡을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가 6,300원에서 7,150원이니까 850원 움직이네요. 여기가 850원. 그럼 요 자리에서 시작하죠. 지금 상승이. 그럼 6,800원 더 하시면 되겠네요. 6,850원. 그럼 얼마가 나오나 보면은 7,700원이 나옵니다. 7,700원.
자, 오늘 7,750원까지 갔죠? 만약에 7,700원 내가 이 세종공업을 매수를 했는데요. 7,700원이 돌파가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850원, 즉 10%를 더 더하시면 되겠어요. 수익률을. 아시겠죠? 그래서 세종공업 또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초가 공략보다는 조금 밀리면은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라이다 이제 자동차 부품 중에서 이제 또 라이콤이라는 회사가 오늘 상한가 갔어요. 이런 종목들은 조금 위험하니까 좀 그거 하고, 성우하이텍도 볼게요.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종목이죠, 성우하이텍. 자, 성우하이텍 이렇게 이 차트로 보시면은 이제 주가가 좀 너무 많이 좀 갔어요. 하지만 조금 더 갈 가능성은 있겠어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뭐 별다른 차트 포인트가 없고, 일단 얘는 이 단기적으로 여기를 막으면서 이 지지라인 만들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로 강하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긍정적인 관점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 차트 포인트 잡기가 좀 애매하다. 일단 손절 라인만 이 8,600원, 즉 8,500원 잡으시면 돼요. 손절 라인만 잡고 다른 자동차 부품 업종들의 추세가 끝날 때까지 계속 좀 보유하시는 그 전략으로 좀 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자, 이 종목은 지금 좀 밀리고 있네요. 밀리고 있지만 이 자리에서 일단 이 삼각수렴이 들어왔습니다. 삼각수렴. 항상 이렇게 삼각수렴이 들어온 종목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돼요. 이렇게 지금 삼각수렴을 만들죠. 자, 삼각수렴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또 만듭니다. 이 삼각수렴을. 삼각수렴이 두 번 들어와요, 지금. 자, 그리고 나서 이어진 요 급등세인데요. 자, 급등 나오고 나서 지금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낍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얘는 힘을 지금 계속 모으고 있어요. 여기서 모으죠. 여기서 모으죠. 그리고 여기서 또 모읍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힘을 한 번, 두 번, 세 번을 모은 거예요. 모으고 나서 이제 슈팅 나오고 나서 밀리고 있는데, 그 밀렸을 때 항상 이 꼭지점이 나왔을 때 제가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꼭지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6,250원, 뭐 에코플라스틱은 기준 가격이 6,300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6,300원. 그러면은 내가 지금 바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또는 7,000원도 7,000원을 내일 만약에 시초가가 7,000원이다. 그럼 얘는 이 하방 압력을 바로 이겨내면서 이겨내면서 상승 쪽으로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기준 가격이 두 개가 나옵니다. 자, 우선 공략 가격이 7,000원, 6,300원 이 두 개인데 갭이 있죠. 10%. 그러면은 안 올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가 굉장히 좋아요. 혹시 7,000원 근처에서 내가 시초가가 시작돼서 잡았는데 떨어지더라, 빠지더라. 그러면은 하방 쪽에서 맞춰서 다시 잡는 그 전략으로 하면은 지금 최근에 어떤 자동차 쪽의 흐름으로 봤을 때 주가가 밀릴 가능성보다는 계속 신고점 계속 경신하면서 거의 10,000원을 돌파를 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로 보면은. 그래서 이 부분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좀 차트가 어렵고 불분명해요, 차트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대공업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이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요, 여기가 지금 단기 바닥이죠. 요 자리가 6,500원이 바닥이에요. 즉, 이 자리를 몇 번 맞고 나서 이제 시세가 나온 건데, 자, 여기서요, 6,500원에서 여기가 지금 9,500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3,500원이라고 하는 주가 변동이 나와요. 3,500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요 두 번째 파동이 시작됐던 이 7,750원을 더하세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11,250원에 나와요. 목표가가. 지금 9,610원인가 그러죠? 그러면은 이제 이 9,600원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1,600원 정도니까 한 15%, 14%, 15%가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 조금 밀리면은 더 좋아요. 밀리면은 담아라. 지금 얘는 지금 이유 없이 증시 빠질 때 계속 주가가 내리꽂았습니다. 그거를 이겨내고 가는 상승 파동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상방 쪽으로 많이 좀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담던가 또는 비중 조절만 잘해서 이 라인에서 담아놔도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차트를 한번 줄여보세요. 자, 줄여보시면은 아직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10,000원을 돌파됐다. 이 10,000원이 돌파되면은 얘는 그냥 한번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던 것만큼 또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동차 부품 쪽은 우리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자동차 부품 쪽 굉장히 자동차 쪽으로 강하게 봤는데 시장이 너무 이러니까요. 시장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공략을 제대로 못 들어갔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역시 자동차 쪽에서 흐름이 진짜 강하게 나오네요. 또 연속적으로.
자, 아무튼 현대공업인데요. 여기 이 차트 패턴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뭐 많이 교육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어떤 꼭지점, 그리고 여기 이런 곳 돌파했을 시에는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더블로 나와버려요. 요 움직였던 것만큼 6,500원에서 10,000원, 3,500원이니까 13,500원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 논리로 따지면은 지금 9,610원인데 상방 쪽으로 30%가 열려 있다는 소리입니다. 주가 변동률이. 그래서 이 부분 감안을 해서 저기 내일은 자동차 부품 쪽 한번 같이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그 증시 굉장히 혼란스러웠고, 오늘은 진짜 뭐 증시가 막 이렇게 썩 좋은 증시는 아니죠. 그래서 좀 혼란스러우셨던 분들, 오늘 외국인이 코스닥 쪽으로 많이 매도세가 좀 출현됐고, 하지만 이제 2차전지 쪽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차트가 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에코프로는 아직 아니지만 이런 자리, 과거에 이제 한번 슈팅이 나왔던 이런 자리들에서 알게 모르게 이제 반발 매수 심리가, 반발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포스코 퓨처엠 지금 이런 중립형 캔들 일단 만들었고, 그리고 LG화학도 이제 장 막판에 다 끌어올렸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자, 역시 마찬가지죠. 일정 부분 그래도 바닥을 최근에 눌렸던 이 바닥을 지키려고 하는 그 시도는 좀 하고 있다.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코스모화학이라든가 뭐 코스모 신소재 이런 종목들도 일단은 그동안 계속 눌림목만 받다가 이런 부분을 이제 지켰다는 거. 뭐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신소재 같은 경우도 요런 거 캔들 되게 중요해요. 요 캔들. 근데 오늘 뭐 일단 어찌됐건 가나 여기를 일단 지켰어요. 여기를. 이거는 향후에 만약에 시세가 강하게 간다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거의 향후에 핵심 캔들 자리로, 핵심 캔들 이걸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 캔들입니다. 그래서 내일 일단 자동차 부품 쪽 한번 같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그리고 내일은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 좀 급등 나오길 제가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여러분들이 좀 시청하시고 나서 시청 흔적이 이전보다 조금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이 조금 약해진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이 이제 또 섭섭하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그래서 지금 이 장 마감하고 나서 이게 보시고 난 다음에 댓글 좀 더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시청 흔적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